2023년 2월 16일 목요일 민수기 26장에서 29장. 제목 나 가거든. 인물은 어떻게 했는가? 자기가 죽고 난 후를 생각해서 기도했다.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나만 생각하게 만든다. 죽고 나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게 만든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나만 생각하는 나에게서 눈을 들게 하시고 시야가 높아지게 하시고 나 이후의 세상을 생각하게 만드시고 기도할 것도 알려주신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다음 세대에게 결국 도움이 될 만한 그 일을 오늘 하루 하고 가야겠다. 간직하고 싶은 성경 구절 27장 17절. 그가 백성 앞에서 나가기도 하고 백성 앞에서 들어오기도 할 것입니다. 백성을 데리고 나가기도 하고 데리고 들어오기도 할 것입니다. 주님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떼처럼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의 생활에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내 공부, 내 신앙생활, 내 하루를 생각했었는데 오늘은 보다 시야를 넓혀본다. 나는 여기서 외국인이다 보니 내가 누굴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주제에 맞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만약 독일의 다음 세대와 한국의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나 죽고 난 다음을 생각해본다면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어떤 실천 사항이 있을까 당장 생각도 나지 않을 정도다. 종이를 아껴 쓰고 에너지를 아껴 쓰는 것, 그리고 은근히 있는 인종차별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도 해본다. 국민소득에 따라 은근히 사람을 구별하던 것을 나부터 내려놓는다. 기도. 주님, 다음 세대에 물려줄 수밖에 없는 저의 안 좋은 생각들을 뿌리 뽑아주세요. 모세처럼 눈을 들어서 저의 삶과 저의 세대의 안위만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이 보시는 미래와 세계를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가 생각나게 해주셔서 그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